이천팔 년 일본 정부는 메타보릭 법안이라는 독특한 법을 제정했습니다. 이 법은 사십 세 이상 성인의 허리둘레를 엄격히 규제하며 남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여성은 구십 센티미터를 초과할 경우 건강교육을 의무화합니다. 정부는 이 법을 통해 국민 건강 증진과 의료비 절감을 목표로 했으나 실제로는 체중 차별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법 위반 시 기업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점이 논란이 되었죠. 법 시행 후 모든 기업과 학교는 연간 건강검진 시 허리 둘레 측정을 의무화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자료에 따르면 도쿄 기업의 칠십삼 퍼센트가 이 기준을 적용했으며 미달 시 육 개월 내 재검사를 요구받습니다. 특히 교사들은 학생들의 체중을 공개적으로 기록해야 해 인권 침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한 설문에서는 응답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검사 과정에서 심리적 압박감을 느낀다고 답했죠. 법 시행 십 년 후 일본 비만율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세계 최저 수준이 되었지만 부작용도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인권위 조사에 따르면 기준 초과자 중 사십오 퍼센트가 직장에서 승진 제한을 경험했고 삼십 대 여성 육십 퍼센트는 비만 레이블로 인해 데이트 앱에서 차단당했다고 답했습니다. 지하철에서는 뚱뚱한 사람을 향해 건강검진 받으세요 라는 무심한 충고가 일상화되기도 했죠. 이천이십이 년 바디 포지티브 재팬 단체가 법 개정 운동을 시작하며 전국에서 오만 명의 서명을 모았습니다. 도쿄대 연구팀은 체중보다 근육량이 건강 지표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며 법의 과학적 근거를 반박했습니다. 특히 유명 아이돌이 팔십팔 센티미터 허리로 활동 중단 위기를 고백하자 팬들까지 가세하며 에스엔에스에서 허리 해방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는 기준 초과 시 즉각적인 제재 대신 일 년 유예 기간을 도입했습니다. 대신 기업별로 건강관리 프로그램, 예를 야간 요가 클래스 제공을 의무화했죠. 오사카시는 에이아이 체형 분석기를 도입해 체지방률까지 종합평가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십 대 남성 열 명 중 세 명은 점심 식사 후 측정하면 위험하다며 점심 거르는 문화가 생겼다는 설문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